새벽특별시 빛의 영역이 꺼진 새벽 세 시. 낡은 카메라를 든 강서준은 달그림자 마을의 비탈길을 오르고 있었다. 달동네 특유의 곰팡이 냄새, 오래된 장작 타는 냄새가 뒤섞인 공기. 이곳은 네온사인 가득한 도심에서 단 십 분 거리지만 마치 수십 년 전의 시간이 멈춘 듯했다. 서준의 카메라는 낡은 벽보를 비췄다. 붉은 글씨로 쓰인 강제 철거 집행 예고. 부착자는 성진건설. 왔구나. 서준은 카메라 렌즈를 돌려 한옥 대문 앞에 쪼그려 앉은 김복례 할머니를 담았다. 할머니는 아궁이에 불을 지피고 있었다. 불빛이 할머니의 주름진 얼굴에 따뜻한 그림자를 드리웠다. 젊은이, 또 찍으러 왔어? 뭘 찍는다고 이 마을이 안 없어져. 할머니의 목소리는 힘이 없었지만 눈빛만은 단단했다. 진실을 찍으면 세상이 움직여요. 할머니. 서준은 할머니의 손에서 번져나오는 화상 자국에 카메라를 가까이 댔다. 이 마을이 헐값에 넘어가야 하는 이유, 그들이 숨기는 게 뭔지 알아야죠. 며칠 후 서준은 성진건설 회장 최태웅의 사무실 앞에서 쫓겨났다. 빛의 영역, 마천루 꼭대기의 통유리 사무실은 온통 황금빛이었다. 당신 같은 쥐새끼들이 세상을 낭비하는 거야. 나는 도시를 창조하고 있는데. 최 회장은 서준에게 수표를 던졌다. 다큐 제작비로 넉넉할 거야. 카메라 끄고 꺼져. 서준은 수표를 찢어버렸다. 당신이 창조한 빛 아래에 당신이 짓밟은 그림자들이 있어요. 회장님, 그날 밤 서준이 모아둔 취재 영상이 담긴 외장 하드디스크가 사무실에 침입한 괴한에 의해 파손되었다. 협박이었다. 하지만 서준은 김복례 할머니에게서 받은 오래된 토지 계약서 복사본을 단단히 숨겨두었다. 그 문서는 성진건설이 헐값 매입을 위해 계약서 날짜를 조작했다는 결정적인 증거였다. 강제 철거 디디에이와이 새벽 다섯 시. 달그림자 마을 입구는 용역 트럭과 경찰 병력으로 봉쇄되었다. 마을 주민들은 폐허가 된 골목에 모여 마지막 피켓을 들었다. 김복례 할머니는 마을 중앙의 우물 앞에 섰다. 용역들이 방패를 들고 밀고 들어오기 시작했다. 마지막입니다. 자진 철거에 협조하세요. 스피커 소리가 마을의 역사를 찢어발기는 듯했다. 서준은 그 혼란 속에서 카메라를 들고 언덕 위에 송신탑으로 달렸다. 그는 모든 비리 증거가 담긴 백업 파일을 즉시 스트리밍할 생각이었다. 할머니, 피하세요. 서준이 소리쳤다. 할머니는 우물가에 서서 가슴을 쳤다. 이 우물물이 우리 어머니 눈물이야. 이 땅은 못 줘. 용역대장이 할머니에게 다가서는 순간 서준은 송신탑 아래에서 라이브 스트리밍을 시작했다. 생중계, 새벽특별시 달그림자 마을의 마지막 새벽. 화면에는 우물 앞에서 버티는 할머니와 그녀를 에워싼 용역들이 생생하게 잡혔다. 그리고 서준의 목소리가 터져나왔다. 지금 당신들이 보는 이 장면은 수백 년 된 공동체의 강도살인 현장입니다. 성진건설 최태웅 회장은 서준은 토지 계약서 조작 증거를 화면에 띄우며 정경유착의 고리를 쉴 새 없이 폭로했다. 마을의 필사적인 저항은 카메라를 통해 잠들지 않은 새벽특별시 전역으로 퍼져나갔다. 오전 아홉 시. 분노한 시민들의 항해 전화가 빗발치면서 결국 시청은 철거 명령을 유보했다. 달그림자 마을은 간신히 위기를 모면했다. 서준은 무너진 담벼락에 기대앉아 녹화된 영상을 확인했다.
김복례 할머니의 우렁찬 외침이 다시 들렸다. 최태웅 회장은 일시 구속되었지만 언젠가 돌아올 것이다. 싸움은 끝나지 않았다. 서준은 렌즈를 닫고 다시 마을을 비췄다. 햇살이 비탈길을 부수고 내려와 할머니의 작은 텃밭에 닿았다. 빛과 어둠이 공존하는 새벽특별시에서 서준의 카메라는 잠든 도시의 가장 밝은 진실을 영원히 기록할 것이다.